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고 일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새날, 일보다 은혜를 먼저 구하게 하시고 성취보다 순종을 먼저 구하게 하소서. 스스로 채우려 했던 욕심과 내 뜻대로 해보려 했던 조급함, 불안과 걱정을 비움으로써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거룩한 여백을 준비하게 하소서. 이 아침 인생의 옷을 점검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에 맞추어 입었던 인정의 옷, 스스로를 감싸기 위해 걸쳤던 교만의 옷, 불안과 염려로 두른 무거운 겉옷을 벗게 하소서. 비교와 경쟁의 옷, 억울함과 분노의 옷, 자격지심과 열등감의 옷을 벗고 주님이 주시는 선하신 옷을 입게 하소서. 말과 행동에서 자비와 긍휼을 덧입게 하시고 온유함과 인내로 행하는 인격이 드러나게 하소서. 생각에는 거룩함과 정결함이 머물게 하시고 바쁜 일상 중에도 주님의 기쁨으로 힘을 내게 하소서. 일상의 모든 자리가 예배의 처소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빛으로 채워지는 한 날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